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수정입니다. 오늘의 찬송가 이야기는 563장 예수 사랑하심은 먼저 찬송을 듣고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예수 사랑하심을 성경에서 배웠네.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쓰였네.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죄를 다 씻어 하늘 문을 여시고 들어가게 하시네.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쓰였네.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귀히 여기사 높은 보좌 위에서 낮은 나를 보시네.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쓰였네. 세상 사는 동안에 나와 함께 하시고 세상 떠나가는 날 천국 가게 하소서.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쓰였네.
네, 이 찬송가는 예수 사랑하심을 우리에게 어떻게 잘 표현하는지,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떤 상황에서 어떤 위치에 있는가를 잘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시는 시인이 시를 쓸 때에 어떤 자연이나 자기 삶이나 여러 가지 어떤 경우에 따라서 쓴 것이 아니고, 이 시는 안나 마플렛 와니의 소설에 나오는 말과 표적이라는 Say and Say라는 속에서 그 대사들을 자기가 발췌해서 만든 시입니다. 그래서 하나의 소설이 그 속에 있는 사랑을, 한 소설에 있는 인간 드라마를 시를 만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발췌 작업, 이 시 작업도 상당히 시인으로서는 어려운 작업이죠. 그래서 이분은 지혜롭게 예수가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시는지를 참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작곡자는 윌리엄 바첼르 브레슨 분인데, 이분도 이 시에 대해서 무척 고민을 하고 시를 가볍게, 시를 무겁게, 시를 어떻게 곡으로 표현할까 무척 애를 쓴 표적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찬송가는 우리에게 아주 특히 어린이들에게 또는 우리가 청소년들에게 많이 불리고 하죠. 저도 주일학교 다닐 때 이 찬송가를 거의 매주 불렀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 찬송가는 정말 가슴 속에, 우리 영혼 속에, 우리 믿음 위에 정말 세워놓는 하나의 노래가락이라고 생각됩니다.
마가복음 16장 17, 18절에 보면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니 곧 저희가 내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부르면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무슨 독을 먹어도 죽지 않는다. 이래서 어떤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어떤 너무 신기하게 믿는 사람이 많아요. 예를 들면 하나님 나에게 돈을 주세요. 그러면 갑자기 앞에 돈이 나타나고, 하나님 나에게 이쁜 여자친구를 주세요. 하나님 나에게 잘생긴 남자를 주세요면 금방 나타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성경 말씀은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않는다는 것은 이 자체를 긍정적으로 보라. 무엇이든지 부족한 데서 만족을 느끼고 또 모자란 데서 충족을 느끼고 또 연약함에서 강함을 가지라는 것이지, 이것을 독을 먹어도 죽지 않으니까 독을 먹는다. 이단들이 많이 그렇게 하죠. 그걸 마셔보라 이렇게 하시는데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 그 말씀 아닙니다. 그만큼 하나님을 믿으면 우리에게 위대한 힘이 나온다는 뜻이지, 독을 먹는데 왜 죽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자살하려고 떨어지는데 왜 죽지 않겠습니까? 내가 깊은 바다에 빠지면 죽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건져주실 것이라고 빠진 사람도 가끔 있는데요. 그것은 큰 잘못된 생각입니다. 여기 나오는 성경 말씀은 그만큼 하나님을 신뢰하고 일을 할 때 우리에게 은혜가 넘친다는 하나님 말씀이죠. 요한복음 3장 16절 17절에 보면, 로마서 5장 8절에 보면 하나님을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이처럼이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히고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를 죄에서 살리려고 죄에서 살려서 하나님의 자녀를 만드는 게 구원이라 그러죠. 그렇게 만들기 위해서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하나님이 사랑하는 독생자 예수를 우리 땅에 보내서 우리를 천국 가게 하고 이 세상 살 때에 행복하게 살기 위한 것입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돈을 갖고 싶어합니다. 돈을 많이 가지면 행복하다고 생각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많은 지식을 쌓고 많은 스펙을 쌓고 많은 좋은 것을 가지면 행복하다고 생각합니다. 그건 절대 오산입니다. 왜냐고요? 사람은 하나님이 위에, 반석 위에 물질과 나의 스펙과 나의 행복을 쌓아야 그 사람은 행복한데, 내 중심에 하나님이 없으면 행복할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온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주는 것만큼 이처럼 사랑하사 우리를 하나님은 사랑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잘못 믿으면 많은 오해를 가지는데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한다는 것은 그만큼 우리가 귀하다는 거죠. 여러분은 귀한 존재입니다. 훌륭한 분입니다. 위대한 분입니다. 꿈을 이룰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꿈을 이루지 왜 못할까요? 하나님을 확실히 믿지 아니하고 내 중심생활, 내 뜻대로, 내 영광대로, 나의 편한 대로, 내 생각대로, 내가 보이는 대로, 내 듣는 대로. 그래서 옛말에 책 한 권 본 사람은 책 한 권 본 대로 살고 100권 본 사람은 100권대로 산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내 백성이 지식이 없어 넘어진다 그랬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지식을 쌓아야 된다는 말이겠죠. 빌립보서 4장 13절에 보면 내게 능력 주신 데서는 내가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면 우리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확신이 없기 때문에 넘어지는 것입니다. 확신을 가질 때에, 일을 할 때에 힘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위대한 여러분 미국 대통령 워싱턴 대통령도 철저한 크리스찬이었습니다. 미국이 혼잡했습니다. 나라를 세울 때 너무 힘이 들었습니다. 그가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이 나라를 어떻게 세웁니까? 그는 워싱턴 대통령은 부동산이 많았습니다. 그 모든 재산을 국가에 바치고 하나님이 이 나라를 세워달라 할 때 미국이 지금 튼튼하게 세워졌습니다. 그 위에 링컨 대통령도 그만큼 노예 전쟁 속에서도 그 바쁜 속에서도 하루에 2시간을 기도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나타냅니까? 하나님을 의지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역대 미국 대통령 중에 기도 안 하는 대통령 거의 없습니다. 하물며 그 힘 있는 대통령도 기도하는데 왜 우리는 기도 안 하고 하나님을 믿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확실히 믿을 때에 우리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내게 능력 주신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그런데 우리는 내 힘으로 하려고 그래요. 여러분, 택시가 가스가 없으면 갈 수 있습니까? 자연용이 여러분 휘발유가 없으면 갈 수가 있습니까? 비행기가 고급 휘발유가 없으면 나를 수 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에너지, 하나님의 힘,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 없이는 이 세상을 살 수 없는 것입니다. 근데 왜 우리가 불행할까요? 우리는 세상의 힘을 얻으려고 합니다. 높은 자를 사귀어서 힘을 얻으려고 합니다. 돈의 힘, 명예의 힘, 권세의 힘, 자기 자신의 힘, 잘났다 잘났다 그 힘을 믿으려니까 우리는 괴로움이 온다는 것입니다. 이 찬송가 1절 보게 되면 예수 사랑하심은 성령에서 배웠네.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령에서 있네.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서, 계시를 통해서, 특별 계시를 통해서 우리를 사랑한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확실히 우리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고 계십니다. 근데 우리가 받을 준비가 되지 아니하고, 우리가 그거 먹을 준비가 되지 아니하고, 들을 준비가 되지 아니하고, 볼 준비가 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볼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지구는 얼마 빠른 줄 아시죠? 세탁기 돌아가는 것보다 더 빨리 돌아도 우리는 어지러움을 모릅니다. 우리는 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멀리서 보고 계십니다. 이 지구가 돌아가는, 이렇게 빨리 돌아가도 깨닫지 못하는 우리가 위대한 하나님을 어떻게 볼 수 있습니까? 그 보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확실히 믿으십시오. 예수를 확실히 내 마음의 중심의 왕자를 모십시오. 확신이 없는 사람은 늘 불안합니다. 늘 외롭습니다. 늘 우울합니다. 늘 넘어집니다. 늘 걱정합니다. 늘 비전에서 꿈에서 헤어나지 못합니다. 하나님을 확실히 믿는 사람은 그 얼굴에 빛이 납니다. 그 마음에 빛이 납니다. 생각이 빛이 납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확실히 믿지 않겠습니까? 이 찬송시는 순수한가, 진실한가, 그리고 청순한가, 단순한가, 착한가, 연약한가, 순종, 밝은 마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찬송가를 많이 부르면 마음이 맑아진다 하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세상을 떠날 때에 찬송가를 들려주세요. 성가곡을 들려주세요. 클래식을 들려주세요. 순수한 음악을 들려주세요. 그렇게 합니다. 왜 그렇게 할까요? 이 찬송가는 우리 영혼을 맑게 하고 깨끗게 하고 소망을 주고 꿈을 주고 힘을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심지어 전쟁할 때도 맨 앞에 북을 치며 나팔을 부며 여러 가지 악기를 연주하면서 전쟁합니다. 왜 그럴까요? 군병들이, 군인들이 힘있게, 자신있게, 용감하게 그 두려움을 얻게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 사는 것은 너무나 두려움이 많습니다. 시험의 두려움, 걱정의 두려움, 염려의 두려움, 병마의 두려움, 사업의 두려움, 자녀의 두려움, 시험의 두려움, 물질의 두려움, 학위의 두려움, 여러 가지 등등의 두려움에서 찬송을 할 때에 물러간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병마는 찬송가를 싫어합니다. 여러분, 찬송가를 많이 부르십시오. 찬송가 부르면 내 영혼이 맑아지고 내 육신이 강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하나님의 권세가 주사 사망에서 생명을 주신다 그랬어요. 우리는 다 죽습니다. 우리 육신은 다 썩습니다. 그러나 우리 영혼은 죽지 않습니다. 우리 영혼은 하늘나라에 가게 됩니다. 천국에 갑니다. 하나님이 주신 황금빛 같은 아주 찬란하고 행복한 나라를 갑니다. 근데 왜 가지 못할까요?
불신, 의심, 걱정, 염려, 자기중심, 불순종, 자기 멋대로 하는 생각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확실히 믿지 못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그래요. 당신 하나님 있으면 당장 보여달라 그래요. 지금 천국을 보여주면 당장 교회 가겠다 그래요. 당장 나에게 큰 수십억이 떨어지면 내가 하나님께 가겠다 그래요. 그런 사람은요, 수십억이 떨어지면요, 떠나갑니다. 천국을 주면 떠나갑니다. 여러분, 옛 속담에 돈으로 사귄 친구는 돈이 없으면 떠나간다 그랬어요. 여러분, 미모를 보고 권세를 보고 사랑하는 사람은 떠나고 그 권세가 떠나면 그 여자나 남자가 떠난다 그랬습니다. 우리는 떠나지 않는 방법은 마음의 중심을 깨끗한 마음으로 청순하게 이유 없이 조건 없이 경우 없이 확실하게 순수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하나님 우리에게 물질의 축복, 건강의 축복, 권세의 축복, 자녀의 축복, 직장의 축복을 주는 것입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실패한 이유가 조건부 예수 믿는 사람이 많아요. 요새 교인들은 교회 나가면 부자 된다더라, 교회 나가면 병 낫는다더라, 교회 나가면 인정한다더라. 여러분, 그러면 예수 믿는 게 하나의 장사입니까? 예수님이 하나의 상품입니까? 예수 믿는 것이 하나의 기업입니까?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했습니다. 근데 하나님을 먼저 구하지 않냐고 돈을 먼저 구하고 내 명예를 먼저 구하고 나의 권세를 먼저 구하고 나의 힘을 먼저 구하면 하나님이 주시겠습니까? 우리 어린이들에게 아주 잘 드는 칼을 줄 수 있겠습니까? 두세 살짜리 어린이에게 바늘을 줄 수 있습니까? 한 살짜리에게 많은 돈을 줄 수 있습니까? 두세 살짜리 남자에게 대통령 직위를 줄 수 있습니까? 우리가 능력이 있을 때 하나님은 돈도 주고 명예도 주고 권세도 주고 기쁨도 행복도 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배가 아프고 입이 아프고 이빨이 없는데 어떻게 밥을 먹을 수 있습니까? 밥 대신 죽을 먹어야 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우리는 죽 먹을 때 죽을 먹어야 되고 밥을 먹을 때 밥을 먹어야 되듯이 하나님을 확실히 나의 구세주라고 믿을 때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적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2절에 보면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죄를 사시서 하늘 문을 여시고 들어가게 하시네. 날 사랑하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써있다 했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우리 죄를 씻게 하고 확실히 하늘나라에 들어간다고 이 시인은 노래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마음을 고정시키십시오. 확실히 마음을 잡으십시오. 한 여인이 결혼을 했습니다. 그 남편과 결혼했는데 이 남편을 믿지 못하고 언제 떠날까? 이 남편이 언제 또 사업에 실패할까? 이 남편이 언제 죽을까? 이 남편이 나에게 무슨 해를 끼치지 않을까? 이러면 이 여인은 어린아이를 임신할 수 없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는 하나님을 확실히 믿을 때 우리는 행복을 임신할 수 있고, 우리는 하나님을 확실히 믿을 때 하나님이 주신 행복을 임신할 수 있고, 우리가 모든 것을 임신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확실히 믿으십시오. 확고하게 믿으십시오. 이 모양 저 모양을 좌우나 우로나 치우지 말라고 성경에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확신 오십니까? 그러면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하나님을 사모하십시오. 하나님께 감사하십시오. 로마서 6장 23절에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죄를 지으면요 죽습니다. 그래 되어 있습니다. 물론 한두 세 번, 10번까지는 하나님 용서해주고 또 내 이웃 친지 내 친구들이 용서를 해줍니다. 그러나 친구도 몇 번만 거짓말하고 약속을 지키지 않으면 그 친구도 떠나갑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앞에 죄를 지으면 우리는 죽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이 세상에 죄를 크게 지으면 우리는 교도소 갑니다. 구치소에 갑니다. 육신은 죽습니다. 영혼도 죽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떠나는 사람은 언젠가는 사망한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9장 22절에 피 흘림 없이는 죄사함이 없다 했습니다. 피 흘림 없이는 죄사함이 없다. 정말 위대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돈을 꽈습니까? 돈을 꽈으면 갚아야 되듯이 우리가 죄를 지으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예수님은 나를 위해서 십자가의 피 흘림으로 우리는 아무 이유 없이 그냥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비행기 티켓을 사야 하늘나라에 가듯이, 여러분에게 물을 먹어야 우리 몸이 살듯이, 우리는 믿음의 물을 마시고 하나님의 주신 말씀을 먹어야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건강한 크리스찬이 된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에 다른 일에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 했습니다. 여러분, 불교, 천주교, 많은 종교가 있습니다. 그 종교 지도자들이 당신은 나를 믿으시오, 그러면 구원할 수 있다는 사람은 아무도 그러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천국 간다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확실히 믿으십시오. 예수님을 의지하고 예수님을 내 마음의 왕자를 모실 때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지 않고는 아무 갈 데가 없댔습니다. 여러분, 자동차를 몰고 길을 가야 자동차가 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자동차가 바다로, 자동차가 하늘을 갈 수 없잖아요. 우리는 예수를 믿을 때에 길이 열린다는 것입니다. 행복한 길, 인생의 비전의 길, 인생의 소망의 길, 인생의 축복의 길, 성공의 길이 열린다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26장 26절 보면 요한 11장에 나는 부활이라 했습니다. 여러분, 요한복음의 부활이 뭡니까? 죽었던 사람이 다시 태어난 것이 부활입니다. 여러분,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확실히 믿고 죽음에서, 죄악에서, 좌절에서, 허무에서, 걱정에서, 염려에서, 병마 속에서 부활하시길 바랍니다. 확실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여러분이 예수 앞에 나올 때에 예수님은 여러분에게 확실히 축복해 주실 줄 저는 확신합니다. 또한 이 말씀은 성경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축복 주신다고 성경 말씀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얘기를 마치겠습니다.
교계 뉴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남울산 노회가 주최한 제36회 교사 강습 및 교사 부흥회가 지난 15일부터 18일까지 3일간 울산 지역 교사들을 초청하여 대암교회에서 열렸습니다. 나는 주일을 지켜란 주제로 열린 행사에서 강의를 맡은 광주 신일교회 한기성 목사는 교사가 가져야 할 패러다임이란 제목의 강의에서 21세기를 살아가는 사람이 19세기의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아무런 영향력을 발휘할 수 없다고 말하며 21세기 패러다임을 갖고 행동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교사로서의 패러다임을 가지라고 말했습니다.
명품 목사 그냥 되는 거 아닙니다. 명품 장로님 그냥 되는 거 아닙니다. 명품 교사 그냥 되는 거 아닙니다. 다르게 살아야 세속적 가치관과 달라야 되고, 세상 사람과 달라야 되고, 세상의 문화와 달라야 되고, 오늘 현대에 이 추구하는 세속적인 것과 다르게 살아야 명품이 되는 거예요.
이어 교사 기도회와 대암교회 배왕식 목사의 축도로 행사를 모두 마쳤습니다.
오늘 귀한 말씀으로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교사의 패러다임이 무엇인가를 그 말씀을 나누었는데요. 정말 우리가 현실에서 안주하지 않고 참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가운데에 우리가 진리로 그 말씀 위에 바로 서 있는 것이 우리 교사들이 해야 할 직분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오늘 목사님께서 귀한 말씀 주셔서 우리 많은 교사들이 은혜 받고 새로운 도전으로 하나님의 크신 사역에 일조할 수 있는 귀한 감동의 시간이었습니다.
지금까지 교계 뉴스의 이기팔 장로였습니다.